찍자.
안 돼요.
하는 김에. 자, 이 대 일로 내분해 볼게요. 이 대 일 내분하면 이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적었어요. 자, 여기랑 여기다가 뭘 정리하면 오랑 마이를 크로스해서 적으면 되죠? 그럼 뭘 먼저 적어요? 뭘 먼저? 마이를 먼저 적어요.
네.
그리고 오를 뒤에다 여기다 적습니다. 적는다는 건 뭐냐? 이거 곱한다는 뜻이다. 여기도 곱한다는 뜻이야.
네.
이거 더하면 안 돼. 다음 y좌표는 그래서 분표를 내가 써.
사.
어, 사를 먼저 적고 그 다음에 어, 여기다 마이를 이렇게 곱해요. 그죠? 그럼 계산할게요. 계산하면 삼분의 이거 마이고 이거 오니까 삼 되죠?
네.
맞아요? 오른쪽 계산은 삼분의 이거 팔이고요. 얘 마이너스니까 육 되지? 맞아? 얘가 일 콤마 이가 나와요.
쌤 구했는데.
됐습니까? 일 콤마 이라는 좌표가 내분점이야. 굳이 평면좌표 그리면 일 콤마 이라는 요 좌표를 말한다고요. 됐어요?
네, 쌤 구했는데 한 번 더 봐주세요.
아, 여기서 적으면
맞아, 정답이에요. 자, 외분점 구해볼게요. 이거 지우고 사, 아니 사 대 일로 외분했지. 그럼 나 뭐라고 적어? 여기다가 사 마일 외분이니까, 그죠?
사 플러스 사 마이너스.
여기도 사 마일, 여기도 사 마일, 사 띄고 마일 요렇게 걸었고요. 좌표, x좌표 두 개, 오랑 마일 있는데 여기에 마일을 곱하고 여기다 오를 곱하고 그리고 y좌표는 어, 마일랑 사가 있는데 여기다가 사를 곱하고 여기다가 마일을 곱해요. 됐어요? 계산할게요. 계산하면 삼분의 이거는 어떻게 되냐? 마사 마오니까 마구 콤마 삼분의 십육에서 이를 더하면 십팔?
네.
그럼 얘가 마삼 콤마 육이라는 좌표가 뜨죠? 이게 외분점이에요. 됐습니까?
음. 네.
진행이 됐어요? 내가 지금부터 예제를 낼 건데 전원이 맞춰야 돼요. 전원이 단체
아.
쌤, 저 저거 맞췄는데.
책임이야.